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김형석 연세대 철학과 명예교수의 서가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의 서가로 김형석 교수, 김형석 철학과 명예교수의 서가를 한번 돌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참으로 한국에서 가장 말하면 오랫동안 사회 봉사하고 사회에 참으로 그 사명감을 다 하고 있는 분이 김형석 교수가 아닌가 해서 저는 이 사회 멘토로서 김형석 교수야말로 건강관리나 개인적인 어떤 그 사명감을 다하는 그런 측면에서 매우 훌륭한 멘토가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을 늘 한번 가지고 저도 이분을 많이 좀 인용을 하고 그랬습니다. 이분은 보면은 요약을 해보면 한 해 강연은 170여 회 하고 책 2권 내는 만 100세 철학자. 돌아보니 65세부터 90세까지는 열매 맺어 사회에 돌려주는 기간이다. 그리고 신체적 노화는 어쩔 수 없지만 정신적 노화는 자신의 책임이다. 청소년 시기엔 위인전과 문학, 청년 때는 고전을 읽어야 한다. 늙었다며 후회하지 말고 전 세대가 겪고 있는 문제 속으로 뛰어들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김형석 명예교수는 1920년생으로 지금 우리 나이로 만 100세가 있네요. 집의 나이로는 101세가 될 겁니다. 일본 조치대 철학과를 졸업하고 1947년 월남을 해서 중앙중학교 교사, 교감, 연세대 철학과 교수를 역임했습니다. 현재까지 명예 철학과 교수로 지금 있는 거죠. 그 옆에 섰다. 문득 시간의 흐름이 느려지는 것 같았다. 묘한 느낌이었다. 크지 않은 몸집에서 어떤 파장 같은 게 나오는 것 같았다. 아무리 성마른 사람이라도 곧장 차분하게 만들 것 같은 고요였다. 강요하는 침묵은 아니었다. 미풍에도 수면을 움직여 화답하는 호수 같은 잔잔함이었다. 원래 만 100세가 된 철학자는 천천히 전시관을 둘러보았다. 잘리지도 않은 채 벽에 붙은 사진들을 지그시 들여다보았다. 지난 2월 6일 김형석 연세대 철학과 명예교수와 양구 인문학 박물관을 찾았다.
원래대로라면은 김 교수 자택에서 만나야 할 터였는데, 근데 그의 책과 책상, 그러니까 서재가 거의 통째로 외부로 옮겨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저서와 선물 받아 간직하고 있던 책들, 일기장, 자필 원고들이었다. 서재뿐 아니라 도자기와 글씨 등 수집한 작품들도 함께 강원도 양구군에 있는 양구인문학박물관으로 보냈다. 2012년과 2018년 두 차례나 나눠서 옮겼다고 그럽니다. 양구로 그 서재 통째로 옮겼다고 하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홀로 기증한 것이 아니었다. 인생의 보신 안병욱 숭실대 명예교수도 함께였다. 책과 수첩, 가구 등 안 교수의 서재도 통째로 박물관으로 옮겨졌다. 박물관은 아예 별도 건물을 새로 지어 두 철학자를 맞았다. 2018년 개관한 김형석 안병욱 철학의 집이다. 8호 상류 옆에 자리를 잡았다. 1층은 안 교수의 전시실, 2층은 김 교수의 전시실로 꾸며져 있었다. 두 철학자의 삶을 보여주는 사진과 메모, 서적들이 전시되어 있다. 한쪽엔 두 학자의 서재를 재현해 놓았다. 박물관과의 인연은 두 교수의 아들들 덕에 맺어졌다. 지역 내 인문학을 위한 콘텐츠를 찾던 양구군이 김형석, 안병욱, 김태길 세 동갑내기 철학자에게 주목했다. 김 교수는 김태길 교수와 함께 국내 3대 철학자이자 수필가로 불렸다. 이 3대 철학자는 누구냐면은 김태길 교수는 2009년에 별세를 했고 안병욱 교수는 2013년에 별세를 했는데 이 두 사람과 함께 3대 철학자다. 특히 김 교수와 안 교수는 실향민이다. 김 교수는 평안남도 대동, 안 교수는 평안남도 용강이 고향이다. 게다가 김 교수의 아들 김성진 한림대 명예교수와 안 교수의 아들 안동규 한림대 부총장이 강원도에 있는 한림대에서 후학을 기르고 있다. 2013년 영면에 든 안 교수는 박물관 뜰 한쪽에 묻혀 있다. 최민규 박물관 관장은 후에 김 교수도 친구 옆에 자리하시기로 했다고 말했다. 박물관에선 한 달에 한 번꼴로 김형석 교수가 강연하는 인문학 강좌가 열린다. 박물관은 김 교수의 과거를 보존한 서재이자 현재를 함께하는 강의실이자 훗날 친구 곁에서 잠들 미래의 집인 셈이다.
이미 몇 번이나 보았을 전시벽을 김 교수는 가만히 오래 들여다봤다. 환히 웃는 젊은 부부, 굳은 표정의 연세대 철학과 교수들, 신우 김태길 교수, 윤동주 시인, 김수환 추기경, 그 앞을 조용히 흐르던 그의 발길이 유독 한 흑백사진 앞에 오래 머물렀다. 모교인 평양 숭실중학교 교사의 전경이었다. 꿈속에서나 가능할지 이제 이번 생에는 갈 수 없는 곳이다. 평양의 숭실학교 자리엔 현재 러시아 대사관이 들어서 있다. 1920년 평안남도 대동군에서 태어난 김형석 교수는 1943년 일본 조치대 상기대를 조치대 철학과를 졸업했다. 1947년 월남했다. 1947년부터 1954년까지 서울중앙중고에서 교사와 교감으로 아이들을 가르쳤다. 1954년부터 1985년까지는 연세대 철학과 교수로 후학을 가르쳤다. 고독이라는 병, 영혼과 사랑의 대화, 헤겔과 그의 철학, 종교의 철학적 이해 등 100여 권의 책을 냈다. 가장 최근에 낸 책은 삶의 한가운데 영혼의 길을 찾아서다. 가구에 얽힌 사연을 보면은 그의 자신의 서재로 다가갔다. 의자에 앉아도 됩니까? 옆에 서 있는 최 관장에게 물었다. 아이고, 교수님 의자인걸요. 교수님은 언제든 앉으실 수 있지요. 본래는 사진만 몇 장 찍을 요량이었다. 김 교수 맞은편에 자리를 잡고 앉아보니 어쩐지 진짜 서재 안에 마주 앉아 있는 듯 했다. 김 교수의 표정이 밝아졌다. 서재가 반가운 듯 했다. 전시용이 아니라 앉아서 책을 읽고 손님을 맞고 차를 마시는 서재 말이다. 책상을 어루만지다 문득 장난기 어린 미소를 지었다. 여기 있는 가구들은 옛날 내가 쓰던 서재 가구인데요. 내가 지금 연희동에 살아요. 우리 집은 비교적 작은데 다른 집들은 다 크고 좋아요. 그 집에 사는 사람들이 가구를 몇 해 쓰다가 새 가구를 쓰고 싶으니까 대문 밖에 내버리더라고요. 집안일 도와주는 가정부 아주머니가 한 번씩 물어요. 누구네 집 대문 앞에 가구 버렸는데 우리가 갖다 쓰면 어떨까요? 그러면 내가 말하죠. 가져오려면 누가 안 볼 때 밤에 몰래 가져오세요. 내가 쓰는 가구들이 다 그런 거예요. 전부 중고품만 있어요.
옆에 이 좌탁은 조금 달라요. 골동품까지는 아니지만 100년 가까이 된 거예요. 거기 그 소파는 한 30년 됐네요. 누가 골라준다고 좋은 걸 쓰라고 해서 가져온 왔는데 편하긴 해요. 여기 갖다 놓기가 좀 창피해서 다른 가구들은 안 갖다 놨어요. 뭐 저런 걸 쓰고 있나 그럴까 봐요. 50대부터 후반부터 40년간은 수영을 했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김 교수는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건강해 보였다. 지팡이는 물론 보청기도 사용하지 않았다. 놀랍게도 작은 소리에 귀가 어두운 것 외에는 신체 노화 징후는 보이지 않았다. 읽고 쓰는데도 문제가 없다. 지금도 조선일보에 매주 칼럼을 연재하고 있다. 그가 자필로 원고를 작성하면 수필가이기도 한 이종욱 한국생명의 전화이사가 타자를 쳐서 컴퓨터 파일로 옮겨놓는다. 이렇게 살면은 100년 넘게 건강할 수 있을까? 일과부터 물었다. 대체로 아침 6시에서 6시 반 사이에 일어납니다. 아침을 먹고 오전에는 특별한 일 없으면은 원고 정리하고요. 낮 12시 반쯤 되면은 점심 먹고요. 강연하는 날이 많으니까요. 오후엔 강연하고 사람 만나고요. 6시 반쯤 저녁 먹고요. 그 다음엔 시간이 남으면은 책 좀 보고 생각도 좀 정리하다가 밤 10시쯤 잡니다. 다행스럽게 잠을 잘 자기 때문에 하루 8시간 충분히 자곤 합니다. 그는 50대 후반에 수영을 시작했다. 운동이 건강의 비결인 걸까? 나이 들면요, 성인병이 우리 건강을 자꾸 위축시키는 요소가 되죠. 의사들이나 경험 많은 사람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혈압이나 당뇨병, 치매도 50대부터 관리하면 90세까지 괜찮대요. 90세 이상은 좀 어렵겠지만요. 일기 쓰기 전에 3년치 일기를 읽는다고 그럽니다. 요즘도 수영을 하시는지요? 하니까 창조적 중독이라고 하나 할까? 지방에서 강연 끝내고 서울로 올라오면은 친구들은 피곤하니까 다 집으로 가죠. 나는 잠깐 수영 좀 하고 가겠다고 따로 가죠. 그런답니다. 그다음 매일 일기를 쓰신다고 들었습니다. 제일 먼저 늙는 게 몸이에요. 그리고 정서적으로 늙기 시작하고요. 감정 조절이 잘 안 되죠. 정신력은 거의 늙지 않아요. 지금도 내가 정신적으로 늙었다는 생각은 안 하거든요. 일기 쓰는 그 이유 가운데 하나인데요. 인간적인 성숙에는 한계가 없는 것 같아요. 일기 쓰기 전에 작년, 재작년, 작년 거 재작년 거를 읽거든요.
재작년 걸 읽으면은 아, 내가 그때 그런 실수를 했지. 다신 실수를 하지 말아야지. 작년 거 읽으면 아, 내가 그때 이만큼 좋은 생각을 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답니다. 철학으로 이어진 독서에서는 왜 철학자가 됐습니까? 하니까 어릴 때에요. 아버지가 가을철 되면은 지게를 지고 땔감 하러 산에 올라가셨어요. 나에게 같이 가자고 하면은 전 안 따라간다고 해요. 그러면 옛날 얘기 해줄게 하세요. 빈 지게에 타는 재미로 따라갔어요. 석가님 얘기, 예수님 얘기 해주시래요. 재미있게 들었어요. 사생하는 종교 철학에 대한 생각을 그때 물려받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숭실중학교 3학년 때였는데 그 신사 참배가 문제가 됐어요. 참배를 하고 학교를 다니느냐 아니면은 신사 참배를 안 하고 학교를 떠나느냐. 그때 윤동주 시인이 동급생이었어요. 넌 어떻게 할래? 물었더니 만주로 가면은 신사 참배 안 해도 된다 하더니 만주로 갔어요. 난 신사 참배를 안 해야겠다 싶어 학교를 1년 쉬었어요. 이런 얘기도 하네. 수업 시간에 한 학생이 안식이 뭡니까? 질문을 했어요. 학생 질문에 선생님이 똑바로 대답을 못하더군요. 내가 손을 들고 대답했어요. 철학에는 안식이 아니고 인식이구나. 철학에는 인식론이라는 게 있는데 지식을 체계적으로 탐구하는 걸 인식이라고 한다고. 애들이 깜짝 놀라서 와 했거든요. 그때 철학자란 별명이 생겨서 지금까지 따라다녀요. 김명석 교수가 추천한 책 14권을 보면은 공자의 논어, 플라톤의 소크라테스의 변명, 안병욱, 안창호 평전, 김구의 백범일지, 알베르토 슈바이처의 나의 생애와 사실, 사상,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햄릿 맥베스, 괴테의 파우스트, 김명석 예수, 톨스토이 안나 카레니나, 간디 간디 자서전, 이효석 메밀꽃 필 무렵, 성경 구약의 창세기, 성경 신약의 마가복음, 김명석 유일한 생애와 사실, 유일한 생애와 사상. 섭리란 편에 보면 그는 철학자이면서 신앙인이다. 예수 왜 우리에게 기독교가 필요한가 같은 책을 내기도 했다. 십일조 꼬박꼬박 내고 목사님 말씀에 고개를 조아리는 신도는 아니었다. 기독교 안 믿으면 지옥 간다는 말은 독선. 나는 개신교 안에 있지만 교회주의자는 아니다. 평소 그의 말들이다.
신앙인들은 섭리라는 말을 쓴다. 쉽지 않은 단어다. 자연계를 지배하는 원리와 법칙 또는 세상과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뜻이란 뜻을 지녔다. 철학자며 신앙인이었던 그와 가장 잘 맞는 단어인지도 모른다. 섭리가 있다고 느끼시나요? 이러니까 살다 보면은 자유의 한계를 느껴요. 내가 수영한다고 하니 어떤 아나운서가 나보고 몇십 년 하셨으니 수영 잘 하시겠네요. 그래요. 그래서 박지성 선수가 나이 80에 축구할 것 같나 하고 되묻고 같이 웃었어요. 그건 안 된다는 말이죠. 한계가 있는 거지요. 자유를 넘어 그 다음 단계는 운명이라 하거든요. 결국 인간은 자유와 운명을 왔다 갔다 해요. 조물주라고 할까요? 신의 존재와 섭리를 체험한 사람은 종교를 갖게 돼요. 운명 뒤에 서 있는 섭리를 믿게 되는 거죠. 운명 뒤에 서 있는 섭리를 믿게 되는 거지요. 제가 14살 초등학교 졸업할 때 건강이 무척 나빴거든요. 어머니가 항상 저 듣는 데서도 20살까지만 사는 걸 봤으면 좋겠다 할 정도였으니까요. 저 자신도 다른 사람처럼 오래 살지 못할 줄 알았어요. 어렸을 때 아버지 따라 교회에 나가서 마음속으로 빌었어요. 만약에 내게 건강이 허락된다면 내가 내 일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건강을 허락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고 원했다고 합니다. 철학과 신앙에서는 보면은 안병우 선생님과 함께 자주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했는데, 인간이 가장 보람있게 사는 게 뭐냐? 동서양 사람들 똑같이 인정한 게 있어요. 성실하게 사는 것밖에 더 높은 건 없다. 성실을 넘어설 수 없다고. 안 선생은 공자를 존경했어요. 공자만큼 성실하게 산 사람이 없다면서 저한테 물어요. 근데 김 선생은 철학을 공부했고 우리와 생각이 같은데 신앙을 어떻게 가지게 됐나? 성실은 내가 나를 믿고 내 인생의 운명은 내가 책임지는 게 성실하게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답했어요. 내가 살아보니 성실이 끝나고 경건한 마음을 가지게 되니 신앙을 가지게 되더라. 그 얘기를 했답니다. 산에 호수가 있는데 바람이 불면은 호수물이 움직이질 않아요. 그러나 그러면은 달 그림자도 별 그림자도 나타나지 않거든요. 바람이 불지 않고 조용하게 되면은 달 그림자가 가득하거든요. 그 마음이 경건한 마음이에요.
철학하는 사람들은 마지막엔 두 가지 길로 나뉘어요. 끝까지 성실을 믿고 내 인생의 문제는 내가 해결하겠다면은 철학으로 가는 거예요. 한 인간으로서 한계를 느끼고 경건한 마음을 가질 때는 신앙을 가지게 되더라고요. 박종홍 서울대 교수나 김태길 교수 같은 분들은 신앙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몇십 년 고민하다가 박 선생이 암을 앓게 되니까 생명의 종말을 느끼면서 신앙으로 돌아왔어요. 김 교수도 여러 해 고민하다 마지막에 신앙을 갔대요. 90세까지는 마음 놓고 달려라 그럽니다. 어떻게 늙어가야 할까요? 선배 교수가 유명한 말을 남겼어요. 인생이 뭔가 생각했는데 흑판을 향해 30년, 흑판을 등지고 30년마다 30년이다. 30년 학생 생활을 하고 30년 교수 생활을 하니 끝나더라는 거예요. 예전엔 인생이 2단계였어요. 30세까지는 교육을 받는 단계, 60세까지는 직장에서 일한 다음 정년되면은 끝나거든요. 나도 그렇게 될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65세에 정년퇴직하고 나니 내가 전혀 늙지 않은 거예요. 그때부터 다시 살기 시작했어요. 80세 돼서도 늙었다는 생각이 안 했거든요. 90세가 되니까 비로소 늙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인생을 3단계로 보자고 해요. 30세까지는 교육을 받는 단계, 60세가 넘을 때까지는 직장에서 일하는 단계, 60세 넘어서 90세까지는 열매를 맺어서 사회에 주는 단계. 사과나무도 제일 소중한 기간은 열매를 막 맺고 죽어가는 기간이거든요. 참으로 중요한 얘기입니다. 늙어도 늙지 말아야 한다는 제하에서는 김 교수는 늙어도 늙지 말아야 한다는 말을 여러 번 했다. 무슨 뜻일까? 사람이 정서적으로도 늙거든요. 80세 넘은 어느 날 우리 셋 김형석, 김태길, 안병욱이 만났어요. 안병욱 선생님 이런 얘기를 해요. 젊게 사는 방법은 공부, 여행, 연애 이 세 가지다. 그래서 당신은 왜 늙었소? 그랬더니 나는 공부도 하고 여행도 했는데 연애를 못해서 그러는 거예요. 부인이 무서워서? 물으니 저런 바보 봤나? 연애는 원래 몰래 하는 거지. 와이프 무서우면 연애를 하나? 이래요. 그러면 왜 못했나 물었더니 답이 이거예요. 80세가 되니 상대가 없어. <laughs> 재밌네.
나라 걱정하는 사람이 오래가요. 나라 걱정하는 사람이 오래가요. 지난 3년간 한국 사회는 몸살을 앓다시피 했다. 기자가 개인적으로 원로는 어떤 존재일까 고민하는 시간이기도 했다. 난국을 어떻게 타개할 수 있을까 가르침을 구하기 위해 원로로 불리는 분들이 인터뷰를 청하기도 했다. 사석에 이리저리 한 말을 하더라는 얘기를 듣고 연락하는 막상 인터뷰는 거절하는 경우가 허다했다. 김 교수는 좀 다른 얘기를 했다. 결국 늙는 건 생활 공간이 좁아지는 거예요. 사회생활을 하면서 걱정, 직장 다니는 동안은 사회 공간이 커지다가 60, 70세가 되면 사회 공간이 없어지니 가정 공간으로 돌아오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일찍 끝나요. 안병훈 선생이나 김태길 선생을 생각해 보면은 사회 공간을 상실하지 않고 사회에 대한 걱정, 민족과 국가에 대한 걱정을 그대로 하는 사람은 오래 가요. 김태길 선생이 90세에 돌아가셨는데 세상 떠날 때까지 이랬거든요. 안병훈 선생님도 93세에 돌아가셨는데 병중에 있을 때에도 나라 걱정을 했어요. 나도 요새 신문에 글을 쓰고 있어요. 내 글에 사람들이 왜 관심을 가져주느냐. 20세부터 50대 사람들이 사회에 갖고 있는 문제의식을 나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 대화가 돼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한 인생을 넘어 아름다운 인생으로 가야 된다. 그는 선한 인생을 넘어서 아름다운 인생을 말했다. 요새 가만히 보면은 대통령이나 정치하는 사람들이 법에 걸리지 않으면은 나는 잘못한 게 없다든지 법에만 안 걸리면은 부끄러울 게 없다 이런 말을 하대요. 그건 인생의 가장 낮은 단계거든요. 양심은 어떠냐고요? 도덕과 윤리는 어떠냐는 말이에요. 선한 인생을 넘어서 아름다운 인생으로 가야 된다. 한때는 선한 인생이 최고의 생각이라고 했는데 나이 드니까 아름다운 인생이 가장 귀한 것 같기도 해요. 예술과 더불어 있으니까. 늙으면 필요한 건 일과 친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김일성과 아침 식사하며 아, 공산주의자구나 뭐 이런 또 제목도 있고, 과거 때문에 미래를 잃어버리는 건 어리석다. 과거 때문에 미래를 잃어버리는 건 어리석다. 과거는 과거고 미래는 미래다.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참으로 이 귀한 서재를 보여주고 또 김형석 교수의 그 참된 그 인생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참으로 저는 김형석 교수의 이 인생관이야말로 우리가 크리스찬이건 아니건 간에 참으로 배워야 될 점이 아닌가 이렇게 100세의 노철학자는 지금까지도 보면은 그 생각이나 어떤 바라보는 관점이 전혀 세상에 뒤떨어지지 않고 지금도 세상을 리더해 나가고 있다 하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저는 인생의 멘토를 김형석 교수로 정하고 김형석 교수의 일거수일투족을 지금도 계속 보고 배우고자 노력하는 중입니다. 아무쪼록 선생님의 건강을 기원하면서 앞으로 남은 기간에 보다 더 이 사회, 이 국가를 위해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더 많은 보람과 인생의 그 마지막을 꽃처럼 장미처럼 화려하게 활활 태우면서 가시는 선생님 참 부럽습니다. 저도 그렇게 되려고 앞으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